안녕하세요. 김양입니다 오늘은 콜 마이 러프라는 제목으로 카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카운트 2월 작품이고요. 어, 리스타트가 두번 있습니다. 리스타트는 어렵지 않아요. 어, 세 번째 월, 여섯 번째 월에서 여덟 카운트 하신 다음에 다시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에 체인징 스텝, 락킹 제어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입니다.

원투 쓰리 앤포앤파식 세븐 앤 에잇 앤 섹션 4원투 쓰리 앤포앤파식앤 세븐 앤 에잇 하고 투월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 원투앤 쓰리 앤포앤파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three 앤 and 5 6 a n 7 and 8. 7시 n s 8. 7 and n n and 8. 7 어, and 8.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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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시 방향에서 n d 8. 7 and 8. 7 and 8. 7 and 8. n n d t and 5, 6, 여기서 7 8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다 다시 시시시시 시작. 시 시작. 다시 시작. 시작시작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 다시 작 다시 작 다시 작 세븐엔 에잇엔 and and 다시 시작입니다.